테슈아 공포 라디오. 친절한 의사. 뇌사가 확정되고 이 주를 경과한 그의 피부세포는 무수한 튜브에 연결되어 인공호흡기와 링거에 의해 생명을 유지하고 있었다. 그러나 그것도 어제까지의 이야기. 그는 죽어버렸다. 죄송합니다. 최선을 다했습니다만. 의사 선생님은 매우 슬픈 표정으로 고했다. 그의 유해를 안았을 때 너무 가벼워서 괴로웠다. 하지만 이제 괴로워하지 않아도 되지? 편해졌구나. 치료비는 됐습니다. 절대로 유복하다고 말할 수 없는 나의 상황을 헤아린 건가? 어쩜 이렇게 다정한 의사 선생님일까? 나는 바로 울어버렸다. 시체를 보는 건 괴롭겠죠. 의사 선생님은 시트를 덮었다. 추억은 그와 함께 태우고 잊어버리세요. 이 한마디에 나는 다시 일어설 수 있었다. 해설. 너무 가벼워진 시체. 이 의사는 그의 장기를 판매했다. 그래서 치료비도 받지 않고 빨리 화장하기를 권했다. 감사합니다, 의사 선생님.